안녕하세요. 저는 나나롱이에요. 안녕하세요. 나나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3D 목재 퍼즐을 가져왔습니다. 자, 3D, 품명은 3D 목재 IQ 퍼즐이고요. 자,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샀습니다. 자, 1,000원, 1,000원, 여기 1,000원 있죠? 1,000원을 주고 샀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다이소마다 다 파는 거 같기는 한데, 요게 재밌는 기능이 많아가지고, 자, 안에 구성품이 뭐가 들어있는지 뜯어볼게요. 오! 자, 박스 안에는, 박스 치우고, 자, 설명서, 만드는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조각 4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 읽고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품 번호가 없을 줄 알더니 부품 번호가 있네요. 자, 요렇게 생긴 우드 퍼즐은 A 조각이고요. 피라미드 모양의 받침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약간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거는 B 조각입니다. B 조각. 요거 두 개는 B 조각이고, 자, 요거 두 개를 여기 맞대는 부분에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이렇게, 요거 두 개를 요렇게 놔둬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붙인 거를 옆으로 돌려주세요. 그럼 다이아 모양이죠? 요걸 또 뒤집어 주세요. 맞는 거 맞나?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아니네. 잠깐만요. 요렇게 해가지고, 아, 잠깐만요. 이제 방법을 알겠다. <clears throat> 자, 오, 잠깐만요. 오, 큰일 날 뻔했네. 카메라가, 오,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삼각대가. 자, 여기 요렇게 두 개 있죠? 근데, 요거 두 개를 보세요. 요렇게 붙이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 또 카메라 삼각대 시작이다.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자, 그리고 하나하나 조각을 맞춰볼게요. 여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더 굵은 쪽을 밑으로 해야 이렇게 피라미드가 완성됩니다. 멋있죠? 자, 근데 요 정도 들어있는데 1,000원이면 좀 비싼 것 같기도 하지만 뭐 저는 만족합니다. 뭐 가격도 싸니까 뭐 심심할 때 뭐 집에 있는 돈 갖고 1,000원이면 좀 싼 돈이니까 뭐 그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맞추면 좀 아까우니까 제가 만들고 싶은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요게 뭐게요? 요것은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입니다. 하트, 하트. 오. 자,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요게 무슨 모양이게요? 오. 자, 요게 무슨 모양이게요? 이렇게 세로로. 아, 진짜 카메라 참나. 죄송합니다. 요게 무슨 모양이게요? 요것은 바로 엄지손가락. 좋아요를 뜻하는 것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하나 더! 구독은 해주세요. 제가 구독 안 말했다고 구독 안 해주시면 안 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 구독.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 자, 그럼 여기서 목재 IQ 퍼즐은 여기서 리뷰를 마치겠고요. 이쪽에 설명서에 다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재밌게 갖고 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안녕!